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구일 바랑걸이 동촌댁 이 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먹어.
아니, 여, 영상 찍고 있는 거예요. 엄마 뭐 잡수고 계시오?
어?
이건 뭐예요?
이 짜장 아이가?
어, 짜장면 누가 만들었어요? 아들이 만들었나?
이거 사왔지 뭐.
둘째 아들, 둘째 아들이 만들었어요.
어, 사가지고 짜파게티 사가지고 집에서 둘째 아들이 만들었답니다. 둘째 아들이 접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음. 엄마, 내일 팔순잔치 하니까 내일 소고기 드셔야 되니까 오늘 안 취하고 이거 짜장면 드시고 취하면 안 됩니다. 소고기 드셔야 됩니다. 꼭꼭 씹어 드세요. 우리 성혁이 맛있어요?
네.
네, 맛있답니다. 당신은 맛있어요? 네, 네.
맛있어요. 잘 끓였어요.
뭐 김, 김치하고 잡사, 김치, 무시김치 해가지고. 응? 나도 먹어보자. 성혁이 자가 좀 더 줄까? 됐어?
안 돼.
양 많아?
음.
많아 보이는데.
얘 가염 저 엄마도 오락해야 될 텐데.
내가 좀 더 줄게 인데.
응?
큰 며느리 보고 꼭 해야 된대.
뭐요?
누구?
가염 저 엄마의 덩어리 마늘이 내 밥 챙겨주러 오면서.
아, 그 불편할 낀데.
와.
가족 모임인데 불편해.
가족 모임인데 불편해.
어?
가족 모임인데 불편해.
가족 모임인데 불편해 한다고. 말은 그래 하라 할게. 근데 가족 모
며느리가 말해야 돼. 큰 며느리가.
그래 하는데 불편해 할지 몰라.
그래 자기 오자면 오고. 큰 며느리가 말을 해야 돼. 오는 줄 알아.
음,
그, 그 시기. 내한테 얼마나 잘한다고.
아빠 양 봐. 다 먹 가네 봐.
큰 며느리가 오락해야 돼. 큰 며느리 보게.
음, 음, 다 먹어. 대단하다.
내, 나 큰 며느리한테 저 전화할게.
응, 전화하시오. 그래가지고.
천천히 먹어라.
그러니까 전화하는 거는 맞는 것 같다.
어?
전화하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아유, 내, 오면 얼마나 따스하게 해준다고 날로.
수박만 내 수박 한 대 사, 사주면서 내 갈까? 갔다 올까? 저녁 수박 한 대 사주면서.
아유, 그래도 말하고 오락한 줄 알아. 아직 내일 다 가족도 다 오고 내일 삼석을 샀던데.
음,
남의 싸움도 그렇고 남의 몸 안 된다 하면서 또 나무래 밥 비벼 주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성이가 똑바로 앉아서 먹어.
며느리 어디다 갔그제?
응. 좀 이따 전화해보세요. 좀 이따가.
그 며느리
전화해봐봐.
아빠 배부른데?
전화 받는다 이제.
오늘 토요일인데 전화 받지?
응?
전화 받을 건데.
좀 이따 전화하시면 돼요.
아빠 배불러요.
점심시간 지나고. 배불러요. 다 먹어놓고는.
음, 엄마, 엄마 주세요, 엄마.
이제 뭐해?
닦아. 물 줄까?
엄마 보고 입 닦아라 그래요. 입 좀 닦아주세요, 그래. 어, 이거 가져가서 아빠 영상 찍어서 안 되고.
일로 와.
엄마, 엄마.
뒤로 와, 뒤로 와. 보자, 물 줄게. 닦아.
옷이 물 묻히는데 감기 안 걸리겠나, 여보?
안 걸린다. 뭐 감기 걸려. 더워, 더워서 뭐 감기 걸려. 물 줄게, 자, 가져.
내가 전화할까? 엄마가 전화할래?
이러.
형수한테. 엄마가 전화하니 나.
내가 해야 된다.
응.
응.
기다려, 물 주고 그래.
뭐, 뭐 찾아? 과자 찾아? 어?
과자를 찾아. 배부른데, 혼자 먹는데. 정혜가 물 마시라, 뭐.
엄마, 올려놓고 잡사.
혼자 물 먹, 먹지 마.
응?
이거 올려놓고 잡사라고. 올리, 이거 올려놓고 잡사.
자, 물 마시라.
위에 올려.
뭐?
이거 위에 올려놓고 잡수라고. 영상 찍는데 안 보여, 고개 숙이면은.
제발.
고래, 고래 잡사.
그럴까 싶어.
덜 닦였어.
어, 들고 이렇게 들고 입에 가져갔어. 그래, 알았어.
이거 먹어?
응. 음. 뭐, 양 안 모자래요? 양 안 모자래?
응?
양이 안 모자래냐고. 양이 안 부족하냐고.
괜찮다.
음. 저녁에 큰 누나 짱어탕 끓이는 거 있거든. 짱어탕 끓이는 거.
나 그런 거 안 먹기다.
그러면 시래기 국 찌줄게. 내 시래기 저 해놨다.
나 콩나물하고 나, 라면 삶은 게 낫지.
라면 드시지 마. 몸에 안 좋아. 몸에 안 좋은 게 많이 땡겨. 라면 드시면 안 돼. 시래기 사왔거든. 시래기 된장국 해줄게. 시래기.
응?
시래기 된장국 찌줄게.
시래기 어딨노?
사왔다.
나왔어?
물에 불어놨다.
아이고, 배가 부르다.
응.
성혁아, 아빠 영상 찍고 있으니까 텔레비 좀 꺼주세요. 나중에 봐. 소리 들린다.
와, 먹다 많아져.
아, 텔레비 꺼. 우선에 아빠 영상 찍는데 소리 들려서 안 돼.
집가
좀 이따가 켜. 안 돼, 들려. 성혁아, 리모컨 끄라고 했지, 아빠가. 좀 이따 켜. 아빠 영상 찍고 있잖아. 어, 좀 이따 켜. 응. 아빠 영상 찍고 있는데 소리가 들리면 안 돼.
아빠 열심히, 아빠 열심히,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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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미운다고 입, 아빠,
밥 먹고 있네.
아빠 열심히 먹어.
아빠 입 닫으라고.
<laughs>
<laughs>
머리가 유명하다, 좀.
과자 먹고 입 닫으라고. 입에 쑤시 넣어보네.
음.
좀 이따 전화해봐, 형수한테. 알았지?
가야지, 엄마 오라고.
내일 하는데, 내 잘, 아까 엄마 한 거 잘 신경 많이 써주고 한다고. 내일, 어, 많이 했잖아. 내일 고기, 소고기 물어 가는데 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라고. 같이 가자고. 엄마가 이야기해. 엄마한테 잘한다며.
뭐?
어. 아유, 우리 아들, 할머니, 할머니 뽀뽀 한번 해주면 더 이쁠 건데, 영상에. 응, 됐고, 이제 뽀뽀 살짝 해줘, 할머니한테. 뽀뽀.
뽀뽀
가져 놔두고.
안 한다.
까지, 까져 묻어서 그래?
낫다, 낫다. 즐겁겠나.
음, 그래. 알았어. 바랑걸이 동촌댁 이 부는 여기까지 하고, 또 시간 날 때 짬짬, <laughs> 아빠, 아빠한테 하네.
<laughs> 아빠한테 뽀뽀했어. 할머니한테 해달라니까.
영상을 또, <laughs> 까져 냄새 난다.
그만해.
영상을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희가.
바랑걸이 동촌댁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빠 이제 영상 그만해.
감사합니다. 엄마, 손 좀 흔들어 주세요. 손. 손 좀 흔들어 주세요. 손.
뭐.
네. 네.
아빠 이제 영상 꺼, 영상 꺼.
영상, 영상 끝.